네, 제가 지금 말씀드린 대로 예레미야서 오십 장 사 절에서 칠 절 말씀에 근거해서 마지막 날들과 큰 바빌론과 이스라엘 이렇게 제가 주제를 정했어요. 이 예레미야서 오십 장과 오십일 절은 예수도의 지상재림과 이스라엘의 회복에 대해서 다루고 있어요. 지상재림과 이스라엘의 회복에 대해서 다루고 있어요. 창세기 십일 장 구 절에 최초로 바벨이라는 말이 나와요. 이것은 혼동을 의미하는데 원래 바빌론이라는 원래의 의미는 하나님께 이르는 문이에요. 원래 의미는 하나님께 이르는 문이라 이것이에요. 그러니까 본래의 의미는 좋은 의미였었어요. 그런데 이 도시 이름에 썼는데 후에 역사에서 이 바빌론으로 계속 불렸는데 모든 종교 통합운동이 바로 이게 본고지가 된 것이에요. 유형이 된 것이에요, 바로. 그래서 에큐메니칼 운동이라고도 불리지만은 혼돈이라고 불리는 게 더 적절하죠. 바빌론이라는 말이에요. 성령께서 종교 통합에 사용하신 동일한 단어를 여자와 짐승과의 교접에 사용하고 있어요. 레위기 십팔 장 이십삼 절에서. 자, 그런데 이 마지막 시대에 나타날 세계적인 종교 통합을 여자와 짐승과의 관계로 묘사하고 있어요. 이 요한계시록 십칠 장을 잠깐 보시죠, 같이. 일 절에서 삼 절을 보겠습니다. 또 일곱 호리병을 가진 일곱 천사 가운데 하나가 와서 나와 대화하며 말하기를 이리 오라, 많은 물 위에 앉은 그 큰 창녀의 심판을 네게 보여주리라. 땅의 왕들도 그녀와 더불어 음행하였고 땅에 사는 자들도 그녀의 음행의 포도주에 취하였도다라고 하고 그가 나를 영 안에서 광야로 이끌어가니라. 또 내가 보니 한 여자가 주홍빛 짐승 위에 앉아 있는데 그 짐승은 하나님을 모독하는 이름들로 가득하고 일곱 머리와 열 뿔을 가졌더라 그랬습니다. 그러니까 현재 로마 카톨릭을 배경으로 해서 그 세력을 이제 얻고 그 세력 위에 앉아서 행세하고 있는 짐승을 말하고 있는 것이에요. 지금 로마 카톨릭 교황이나 대주교들 보면은 이 의복들 입은 것이 자주색도 여기서 입은 것이 주홍색 그런 곳에서 이제 단장을 했죠. 우리나라 여러분들 추기경이나 대주교도 옷 입은 것을 보라고요. 다 그 모습이에요. 얼마 전에 우리나라의 종교 대표단들이 로마 교황, 저 가서 로마 교황을 아련하고 있더라고요. 여기에 기독교도 포함이 되어 있는 거예요. 이 얼간이들이 참. 나중에 큰 환란 때는 엄청나게 그리스도인들을 또 박해할 거라 이거예요. 자, 그래서 예레미야서 오십 장 사 절에서 칠 절에 그 말씀대로 분명히 이 마지막 때에 그런 일이 또 일어날 것이에요. 그 본문 내용은 마지막 날들의 즉 큰 날 환란이죠. 야곱의 고난인데 예레미야 삼 장 칠 절을 묘사하는 장면이 본문 예레미야 오십 장 사 절에서 칠 절 말씀이에요. 자, 그래서 예레미야 오십 장 사 절에서 오 절을 다시 한번 살펴보면 주가 말하노라 그 날들과 그때에 이스라엘 자손과 길가며 우는 유다 자손이 함께 돌아오며 그들이 그들의 얼굴을 시온으로 향하여 그쪽으로 그 길을 물어 말하기를 오라 결코 잊혀지지 않을 영속하는 언약으로 우리 자신을 주께 연합하자 하리라고 예언하고 있어요. 이스라엘의 큰 환난을 거치고 나면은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지위를 회복하게 된다. 지금은 하나님과 이스라엘이 민족적으로 이혼한 남편과 아내와의 관계, 영적으로. 그런데 하나님의 영속하는 언약과 함께 그분과 다시 연합하게 한다 이것이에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영속하는 언약은 새 언약을 말하는 것이에요. 새 언약. 자, 여기서 예레미야 삼십일 장을 보죠. 잠깐. 삼십삼 절에서 삼십사 절을 보죠. 주가 말하노라. 그러나 그것이 내가 이스라엘 집과 더불어 맺은 언약, 맺을 언약이 되리니 그날들 이후로 나는 내 법을 그들 속에 두며 그들이 마음속에 기록하여 나는 그들이 하나님이 되고 그들은 나의 백성이 되리라. 그러면 그들은 각기 자기 이웃과 각기 자기 형제에게 말하기를 주를 알라고 더 이상 길을 가르치지 아니하리니 이는 그들 모두가 즉 그들 가운데 작은 자로부터 큰 자에 이르기까지 나를 알게 될 것이기 때문이요. 내가 그들의 죄악을 용서할 것이며 그들의 죄를 더 이상 기억하지, 기억하지 아니할 것임이라 주가 말하노라 그랬습니다. 영원한 언약인데 히브리서 어, 팔 장 보죠. 십 절에서 십삼 절을 보겠습니다.
그날들 이후에 내가 이스라엘 집과 세울 언약이 이것이라. 주가 말하노라 내가 내 율법들을 그들이 생각에 두고 그들이 마음에 그것들을 기록하리라. 나는 그들에게 하나님이 되고 그들은 나에게 백성이 되리라. 그들이 자기 이웃이나 형제에게 일일이 가르쳐 주를 알라고 하지 아니하리니 이는 그들이 가장 작은 자로부터 가장 큰 자에 이르기까지 다 나를 알게 될 것이기 때문이라. 내가 그들이 불의에 대하여 자비를 베푸며 그들이 죄들과 불법들을 다시는 기억하지 아니할 것이라고 하셨느니라. 그가 말씀하시기를 새 언약이라고 하셨으니 그가 먼저 것은 옛 것이 되게 하신 것이라. 이제 낡아지고 오래된 것은 사라져 가느니라 그랬습니다. 이 새 언약이 바로 영속하는 언약이에요. 영속하는 언약이라고 했어요. 자, 그런데 이 소선지저 중에, 소선지서 중에요, 이 큰 환난에 대해서 아주 여러 가지 용어로 표현한 그 성경이 어디냐면 스바냐서예요. 스바냐서 이 장을 잠깐 보겠습니다. 먼저 일 장 십오 절을 보죠. 그날은 진노의 날이요, 고난과 고통의 날이며 황폐와 황량의 날이요, 어두움과 침침함의 날이며 구름과 짙은 흑암의 날이요 그랬습니다. 한 절에 큰 환난을 다른 용어로 다섯 가지로 묘사하고 있어요. 다섯 가지로. 또 십팔 절에 보면 주의 진노의 날에는 그들의 은이나 금도 그들을 구해내지 못할 것이며 그 온 땅이 그의 질투의 불로 삼켜지리니 이는 그가 그 땅에 거하는 그들을 모두 신속히 제거할 것이라 그랬습니다. 스바냐 일 장 칠 절에서 주의 날을 갖다가 십오 절에서는 다섯 가지 용어로 표현하고 있고 십팔 절에서는 주의 날을 주의 진노의 날이라고 표현을 하고 있어요. 여러 가지 이 용어로다가 표현하고 있다는 것을 우리가 이제 염두에 둘 필요가 있습니다. 그런데 이 느부갓네살 왕이요, 용에 비유되고 있는데 적그리스도의 예표가 되고 있어요. 적그리스도의 예표. 예레미야 오십 장 십칠 절을 보죠. 이스라엘은 흩어진 양이라 사자들이 그를 몰아내는도다. 처음에는 아시리아 왕이 그를 삼켰고 마지막에는 바빌론의 느부갓네살 왕이 그의 뼈를 꺾었도다 그랬습니다. 느부갓네살이 용으로 비유되고 또 여기서 사자에도 비유되고 있죠. 적그리스도의 모형이에요.
적그리스도의 모형이고, 하나님께서는 이러한 바빌론 왕을 움직여서 예루살렘을 공략하게 만드시고 이스라엘을 큰 환란에 빠뜨리는데, 이 큰 환란 기간에 적그리스도가 유대인들을 박해하게 될 예표예요. 역사적으로 미리 보여준 거예요, 우리에게. 지금 우크라이나 전쟁하고 러시아 전쟁도요, 앞으로 어디까지 이어지느냐. 러시아가 이스라엘을 침공하는 그 사건으로 계속 이렇게 확대해가지고서 연결이 되게 돼 있어요. 연결이 되게 돼 있다 이것이. 자, 성경에서 짐승은 또 나라를 나타내기도 하지만 일차적으로는 언제나 짐승은 왕으로 예표되는 거예요. 왕. 자, 그런데 다니엘 칠 장에서도 명백하게 입증이 되고 있고 칠 장 칠 절을 잠깐 보죠. 이 일 후에 내가 밤에 환상들을 보았고 넷째 짐승을 보았는데 두렵고 무서우며 힘이 매우 세고 또 철로 된 큰 이빨을 가졌더라. 그 짐승이 먹고 산산이 부수며 그 나머지는 발로 밟더라. 그 짐승은 먼저 있었던 모든 짐승들과 다르며 또 그 짐승은 열 뿔을 가졌더라. 짐승이라 이거예요. 유럽연합을 중심으로 배경으로 태어날 적그리스도로 말하는 것이에요. 다니엘이 밤에 보았던 환상에서 넷째 짐승은 열 뿔을 가진 정체불명의 괴상한 짐승이었는데 이 짐승이 요한계시록 십삼 장에서 바다에서 올라온다 이거예요. 그 바다가 지중해죠. 지중해는 바로 유럽을 끼고 있는 유럽연합체라 이것이에요. 유럽연합. 그런데 이 짐승은 하나님을 모독하는 이름들이 가득히 기록되어 있고 자주색 옷과 주홍색 옷을 입고 금과 보석과 진주로 장식하고 있고 손에는 가증스러운 것들과 음행하기 더러운 것들로 가득 찬 금잔을 들고 있더라 이거예요. 금잔을 들고. 그리고 이 여자 이마에 한 이름이 기록되어 있는데 이 계시록 십칠 장 오 절에 있는 것처럼 신비라 큰 바빌론이라 땅의 창녀들과 가증한 것들 어미라 그랬어요. 그래서 여자라든지 짐승이라든지 큰 바빌론, 창녀, 가증한 것들 어미, 이것이 결국은 한 인물인 땅의 왕들을 다스리는 큰 도성이라고 장소를 말하고 있어요. 또 요한계시록 십칠 장 십팔 절에 있는 대로 이 큰 도성이 일곱 산 위에 세워진 저 있는 현재 로마 카톨릭 수도인 바티칸을 말하는 것이에요. 로마라는 이름이요, 원뜻이 일곱 언덕 위에 세워진 그 도시라는 의미예요. 이 로마의 본래 이름이에요, 이거 뜻이. 자, 그런데 자주색과 주홍색이고 손에 금잔을 들고 있는데 성도들의 피와 예수의 순교자들의 피에 취해 있을 정도로 수많은 그리스도인들을 죽인 여자는 땅의 왕들을 다스리는 막강한 정치 세력을 갖고 있는 자라 이거예요. 누구냐? 로마 교황이죠, 지금 현재. 뒤에서 조종하고 있는 진짜 베개는 누구냐? 예수회라 이거예요. 예수의 검은 교황, 예수의 수장이라 이것이에요. 그리고 이 큰 도성 바빌론은 온갖 진귀한 상품들을 거래하는데 가장 좋아하는 상품들이 투로에 집산되어 잔뜩 이제 쌓여 있는데 모든 상품들이 다 이제 쌓여 있는데 여기서 가장 핵심이 되는 상품이 있어요. 사람들의 혼이에요, 혼. 마지막 때에. 그래서 이들이 짐승의 표를 받으면은요, 사람의 혼을 이 로마 카톨릭 바티칸에서 컴퓨터로 마음대로 컨트롤을 해요. 컴퓨터로. 아마 양자 컴퓨터가 나오면 그렇게 될 거예요. 사람들의 혼이 원격으로 조종이 된다 이것이에요. 지금 예행 연습을 하고 있는 게 중공에서 지금 사람들을 감시하는 그 저기 전산망이 있어요. 무슨 생각을 하고 있느나, 어떤 사상을 갖고 있나, 사람들이 지금 통제하고 있대요. 현재. 앞으로 이제 눈앞에 바짝 가까이 다가온 것이. 그래서 이 여자 거래하고던 모든 장사꾼들은 거래를 하니까 수지 맞는 거예요. 재화가 넘쳤다 이것이요. 자, 그런데 이 로마 카톨릭은 보통 부유한 정도가 아니에요. 보통 부유한 정도가 아니에요. 자, 요한계시록 십팔 장 십이 절을 보죠. 그 상품들은 금과 은과 보석과 진주와 세무포와 자주색 옷감과 비단과 주홍색 옷감과 각종 향목과 각종 상아 제품과 아주 진귀한 각종 목재 제품과 놋 제품과 철 제품과 대리석 제품과 계피와 향료와 향유와 유향과 포도주와 기름과 고운 가루와 밀, 밀과 짐승들과 양과 말과 마차와 노예들과 사람들의 혼들이라. 마지막 상품이 사람들의 혼들이에요. 그래서 여자는 하도 교만방자하니까 나는 여왕으로 앉아있고 과부가 아니로다. 그러므로 내가 결코 슬픔을 당하지 아니하리라. 이렇게 큰 소리를 치고 있어요. 근데 멸망하지요. 이 여자가 멸망하니까 로마 교황청을 상대로 거래했던 상인들이 다 망하는 거예요, 같이.
다 망하다 이것이요. 요한계시록 십팔 장 구 절에서 십일 절을 보죠. 그녀와 더불어 행음하고 즐기며 살던 땅의 왕들이 그녀가 불에 타는 연기를 볼 때 그녀로 인하여 울며 애곡하리니 그들은 그녀가 당하는 고통이 두려워 멀리 서서 말하기를 슬프도다 슬프도다 큰 도성 바빌론이요 견고한 도성이요 일시에 너희 심판이 임하였구나 라고 하리로다. 또 땅의 상인들도 그녀로 인하여 울고 애통하리니 이는 이제 자기들이 상품을 사는 사람이 더 이상 없기 때문이라. 불타버리고 나니까 상업 본부가 없어졌다 이거예요. 너무나 참 비참한 거죠. 거기 십칠 절부터 보지요. 그처럼 막대한 부가 일시에 황폐케 되었다라고 하더라. 그러므로 모든 선장과 모든 선객과 선원들과 바다에서 장사하는 모든 자가 멀리 서서 그녀가 불에 타는 연기를 보고 외쳐 말하기를 이 큰 도성 같은 도성이 어디 있겠는가라고 하니라 그랬습니다. 그리고 그들은 티끌을 자기들의 머리 위에 뿌리고 소리질러 울고 통곡하며 말하기를 슬프도다 슬프도다 큰 도성이여. 바다에 배를 가진 모든 자가 그녀의 성, 값진 상품으로 치부하였는데 일시에 그녀가 황폐하게 되었도다라고 하니 그랬습니다. 너무나도 한꺼번에 파맹을, 이제 파멸을 하니까 사람들이 장사를 해 먹던 사람들이 통탄을 하는 거예요. 탄식을 하는 거예요. 우리는 이제 어떻게 장사해 먹고 사느냐 이거예요. 그런데 이 창력에 속았던 유럽 연합이 이들을 갖다가 로마 교황청을 아예 불태워버려요. 그러니까 이, 이것이 도망가갖고 예루살렘 환, 환란 성전으로 들어와서 자기를 하나님이라고 경배드리라고 유대인들이 목을 쳐서 피해 제사를 받는 거예요. 갖고. 자, 요한계시록 십칠 장 십육 절을 보죠. 네가 그 짐승에게서 본 열 뿔은 그 창녀를 증오하며 그녀를 패망시키고 벌거벗기며 그녀의 살을 벗고 그녀를 불로 태우리라 그랬습니다. 완전히 불태워 없어지니까 이 적그리스도가 짐승이 로, 이 예루살렘으로 피난을 오는 거예요. 환란 성전으로 드는 거예요. 지금 그래서 제삼 정, 제삼 성전 지으려고 준비하는 게 그것이 세워지면은 처음에 삼 년간은 유대인들이 동물 제사를 드려요. 후 삼 년 반은 적그리스도가 장악하고 경배를 받는다 이 뜻이에요. 피제사를 받는다 이 뜻이에요. 첫 번째 성전은 솔로몬이 지었는데 이것이 바빌론 제국 때 무너졌죠. 두 번째 성전은 헤롯이 지어가지고서 로마 카톨릭, 저 이 로마 군대에서 에이디 칠십 년에 불타고 말았죠. 그래서 지금은 제삼 성전이 지어질 때가 눈앞에 왔다 이것이에요. 그렇게 되면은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이제 올라갈 때가 됐다 이거예요. 올라갈 때가.
그래서 이스라엘에 대한 뉴스를 우리가 소홀히 여기지 말고 눈여겨서 보라 이거예요. 자, 요한계시록에서 큰 도성 바빌론 창녀 짐승으로 이끌어지고 있는 에스겔 이십칠 장과 이십팔 장에서 투로, 투로 왕으로 지칭되고 있는 이 존재의 정체에 대해서 킹제임스 성경에서 제시하고 있는 내용인데, 이 여자는 아까 말씀드려도 일곱 산 위에 세워진 도성이라고 그랬죠. 그래서 이름이 바로 도시 이름이 로마라고 불리는 거예요. 로마. 일곱 언덕 위에 세워진. 그래서 일서 전설에 의하면은 늑대 소년들이라고 있었어요. 늑대의 젖을 먹고 자라난 야생 소년 둘이 세운 도시라고 그래요. 로마 자체가. 너무나도 교만했던 거예요, 이들이. 자, 현재 로마 카톨릭이 너무나도 교만하죠. 그래서 이 사람의 혼들까지도 탐욕을 품고 술에 취해서 부유해 있고, 여기 술은 마시는 단순한 술이 아니라 그리스도인들이 피를 말하는 것이에요. 교만하고 하나님께서 저주하신 도성이에요. 그러니까 내 백성아 거기서 나오라고 그러는 거예요. 유대인들 보고 로마 카톨릭에서 나오라 이거예요. 왜 그렇겠는가? 왜 나오라고 그러셨는가? 이들과 평화조약을 맺거든요. 너무나도 참 안타까운 일이에요. 자, 이사야 이십팔 장 십오 절 보죠. 너희가 말하기를 우리가 사망과 더불어 언약을 맺었고 우리가 지옥과 더불어 합의하였도다. 넘치는 재앙이 지나갈지라도 우리에게 임하지 못하리니 이는 우리가 거짓을 우리의 피난처로 삼았고 허위 아래 우리가 우리 자신을 숨겼음이라 하였도다. 십팔 절에 사망과 더불어 맺은 너희의 언약이 무효화되며 지옥과 한 너희의 합의가 서지 못하리니 넘치는 재앙이 지나가면 너희가 그것에 짓밟힘을 당하리라고 그랬어요. 앞으로 이스라엘이 로마 카톨릭하고 평화조약을 맺어요. 우리가 올라가기 전에 그 조약을 맺는 걸 우리가 보고 올라갈지 들림받은 이후에 이제 맺어질지는 확실하지는 않아요. 그렇지만은 전후에서 우리가 올라가니까 우리는 그 신호를 잘 분별해야 돼요. 어느 날 갑자기 세계적으로 뉴스에 로마 카톨릭이 유엔을 앞세워가지고서 이스라엘과 평화조약을 맺었다. 그런 대대적인 뉴스가 나오면은 우리는 바짝 긴장하고 들림받기를 기다려야 되는 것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이 요한계시록 십팔 장 구 절에서 십 절에서 앞으로 이루어질 예언이 이루어질 예언이 여기서 본문 예레미야 오십 장 사 절에서 칠 절 그걸과 연관을 해서 또 이것이 에스겔 이십칠 장 삼 절 삼십일 절에 나와 있는 것이에요. 에스겔 이십칠 장을 보겠습니다. 삼십 절에서 삼십일 절을 보죠. 그들의 목소리는 네게 들리게 되고 그들은 비통하게 울부짖으며 그들이 머리 위에 티끌을 붓고 스스로 재 가운데서 뒹굴리라. 또 그들은 너를 위하여 완전히 머리를 밀고 굵은 베로 띠를 두르며 마음의 아픔과 쓰라린 통곡으로 너를 위하여 울리라. 그렇게 말했어요. 그들이 통곡할 때 너를 위하여 애가를 지어 너에게 애도하여 말하기를 어떤 성읍이 바다 가운데서 파괴된 자 곧 투로와 같은가라고 하리라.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어요. 이것이 바로 요한계시록 십팔 장 구 절에서 십 절에 교리적으로 실제적으로 이루어질 일이에요. 다시 한번 요한계시록 십팔 장 구 절에서 십 절을 봅니다. 그녀와 더불어 행음하고 즐기며 살던 땅의 왕들이 그녀가 불에 타는 연기를 볼 때 그녀로 인하여 울며 애곡하리니 그들은 그녀가 당하는 고통이 두려워 떨, 멀리 서서 말하기를 슬프도다 슬프도다 큰 도성 바빌론이여 견고한 도성이여 일시에 너희 심판이 임하였구나 라고 하리라. 그런 것이에요. 이것이 에스겔 이십칠 장의 삼 절에 삼십일 절에 있었던 그 역사적 사건이 앞으로 미래에 있을 이 큰 환란 기간에 있을 이 예언적인 것을 우리에게 반복적으로 제시해주고 있는 것이에요. 자, 그렇기 때문에 예레미야는 역사적으로 실제했던 바빌론의 멸망을 바라보면서 똑같은 방식으로 마귀가 멸망하는 광경을 묘사해주고 있는 것이에요. 그리고 예언은 이중적으로 성취된다고 그랬죠. 예언은 역사적으로 성취가 되고 교리적으로 반드시 큰 환란 기간이나 지상 왕국 기간에 반드시 또 성취된다 이거예요. 그러니까 구약에서 역사적으로 성취됐던 예언들이 있어요. 이사, 특별히 이사야서, 예레미야서, 에스겔서, 다니엘서 같은데 이것이 역사적으로 성취됐던 과거의 사건이 앞으로 큰 환란 기간에 미래의 교리적으로 다시 성취된다는 말씀이에요. 앞으로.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이 이사야서나 예레미야서나 에스겔서, 다니엘서를 읽을 때는 이걸 항상 염두에 두시고 읽으면 도움이 굉장히 될 거예요. 요한계시록을 갖다 염두에 두고 소선지서도 마찬가지고. 자, 여기서 예레미야서 오십 장 사십육 절을 보죠.
바빌론이 함락되는 소리에 땅이 움직이고 그 부르짖음이 민족 가운데 들리는도다 그랬습니다. 바빌론이 함락되는 소리에 땅이 움직이고 그 부르짖음이 민족 가운데 들리는도다 그랬어요. 역사적으로는 메데 페르시아에서 멸망당했어요. 그러니 앞으로 이것이 또 언제 이제 이런 일이 있느냐. 스가랴서 십사 장을 보죠. 자, 사 절부터 보죠. 그의 발이 그날에 예루살렘 앞 동편에 있는 올리브산 위에 서시리니 올리브산은 그 중간이 동쪽과 서쪽으로 갈라져 매우 큰 골짜기가 생길 것이며 산의 절반은 북쪽으로 산의 절반은 남쪽으로 옮겨지리라. 너희는 산들이 골짜기로 도망하리니 이는 산들이 골짜기가 아살까지, 아살까지 미칠 것이며 정녕 너희가 도망하리니 마치 유다의 웃시야 왕의 시대에 너희가 지진 앞에서 도망했던 것과 같으리라. 주 나의 하나님께서 오시리니 모든 성도들이 주와 함께 하리이다 그랬습니다. 지각 변동이 생기는 거예요. 지각 변동이 생겨요. 그리고 큰 환란이 후 삼 년 반에 예수님이 오시기 훨씬 이전에도 이 사건이, 이런 비슷한 사건이 있어요. 요한계시록 육 장을 잠깐 보죠. 십이 절부터 십칠 절로 봅니다. 또 내가 보니 어린 양이 여섯째 봉인을 였을 때 보라 큰 지진이 나며 해가 머리털로 짠 천같이 검어지고 달은 피처럼 되었으며 하늘의 별들이 마치 무화과나무가 강한 바람에 흔들려 설익은 무화과가 떨어지듯이 땅에 떨어지며 하늘은 두루마리같이 말려서 쓸려가고 모든 산과 섬도 각기 제자리에서 옮겨졌으니 땅의 왕들과 위대한 자들과 부자들과 대장들과 힘있는 자들과 모든 종과 모든 자유인이 각자 토굴과 사-, 산들이 바위 틈에 숨어서 산들과 바위들에게 말하기를 우리 위에 떨어져서 보좌에 앉으신 분의 얼굴과 어린 양의 진노에서 우리를 숨기라. 이는 그분의 진노의 큰 날이 임하였으니 누가 감히 설 수 있으리요 하더라 그랬어요. 진노의 큰 날, 큰 환난을 말하는 것이에요. 그때문에 제가 오늘 이제 말씀드린 대로 이 예레미야서 오십 장에서 오십일 장은 큰 환난과 예수 그리스도의 지상재림을 언급한다고 그랬어요. 그래서 제목을 제가 마지막 날들과 큰 바빌론과 이스라엘이라고 제가 제목을 붙였던 것이에요. 그리고 원래 바빌론이 그 하나님께 이르는 문이었었는데 이것이 교리적으로 혼란이라고 이렇게 변해버리고 말았다 이 뜻이에요. 네, 그렇게 아시고 자, 기도하겠습니다.